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작지만 강한 흐름 채널 엠엔엘의 value creator 김장길입니다. 한 주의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MNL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K-스타트업 창업지원사업 공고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 주차 유용한 창업지원 프로그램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간단하게 팁으로 드릴 내용들은 이제 그 투자 연계 지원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주 살펴볼 만한 지원 사업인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스포츠 산업 창업 아이디어 공모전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직 한 달 넘게 남아있기 때문에 뭐 지금 당장 뭐를 준비해야 된다 이런 상황은 아니지만은 어쨌든 그때 말씀드렸듯이 이 사업이 저는 굉장히 좋다고 보고 있어요. 경진대의 의미도 있고, 즉 경험도 쌓을 수 있고, 또 내년도 예창패에도 보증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예비 창업자분들은 꼭 한번 지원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물론 이제 스포츠 산업 쪽이겠죠. 자, 뭐 그 외에 뭐 지자체 특화분야 아이템이나 멘토링, 창업교육, 투자 상담, accelerating, 뭐 입주 공간 굉장히 다양하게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번 주에 제가 이제 간단하게 창업 지원 프로그램 관련해서 팁으로 드릴 건 이제 투자 연계 혜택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게 이제 결국에는 이제 공공기관이나 여러 이제 프로그램 안에서 우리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뭐 이제 뭐 이런 경진대회도 하고 아이알 대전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나중에 우리가 투자 연계도 해주겠다, 뭐 이런 이제 아이디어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형식적으로 시작한 곳들은 굉장히 좀 한 그래도 몇 년 된 곳이 있는데, 이게 조금 본격적으로 좀 이제 싹피기, 싹트기 시작한 거는 한 이, 삼 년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서울대도 굉장히 빠른 편에 속합니다. 어, 실제로 지금 이 그런 프로그램이 왜 나왔냐를 보게 되면은 사실 이건 되게 명확한 건데 딱 두 가지 이유로 보시면 돼요. 일단 첫 번째는, 어, 무료로 돈을 퍼주는 데는 한계가 있다. 그러니까 공짜로 돈을 퍼주는 데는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건데, 이게 안 좋은 의미가 아니고 결국에는 한 기업에 우리가 막 몇백억, 몇십억 이렇게 줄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근데 스타트업이 결국엔 성장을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뭐 오, 오천만 원, 뭐 일억 이 정도뿐이 아니고 대부분 이제 스타트업이 성장하는 단계에서는 외부에서 자금을 끌어들이는 단계가 보통 십억, 백억 단위에서 들어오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정부에서 무조건 그거를 막 그 뭐냐 뿌릴 수도 없고, 또 그렇게 예산을 뿌리다가는 이제 좀 철퇴를 맞겠죠. 감사나 이런 데서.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사실 이제 만약에 백억 원의 정-, 지원 자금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거를 백 개 기업에 일억씩 뿌리는 게 맞는 거지, 한 개 기업에 백억을 몰아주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일이라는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성장하는 스타트업들은 굉장히 많은 자금 지원이 필요하다 보니까 어느 단계 이후부터는 이제 투자라고 하는 거를 연계를 시켜서 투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걸 조금 도와주겠다. 그렇게 되면 이제 기업의 입장에서는 그 뭐냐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서 좋고, 또 투자사들 입장에서는 어 조금 더 이제 좋은 기업을 빨리 만날 수 있어서 좋고, 또 공공기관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이게 성과와 실적이 되니까 좋은 그런 부분들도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최근에는 이제 이런 공공기관에서 자체적인 펀드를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밖에 있는 에이씨나 브이씨들한테 이제 그거를 주고 굴리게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이제 펀드를 조성해서 굴리다 보면은 나중에 투자 수익금이 나오게 되잖아요. 그럼 또 그 자체가 그 어떤 그, 그 지자체나 아니면 정부의 예산 확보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창업 지원 프로그램 자체가 좀 이제 창업가들과 그 다음에 공공기관과 투자자들이 윈윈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구조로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투자 연계 혜택 같은 경우는 글쎄요, 저는 강추라고 하긴 좀 그래요. 왜냐면은 음, 약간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나, 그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뭐 스마트폰이다 라고 하면은 대부분 우리가 이제 스마트폰을 산다 그러면은 S사나 A사의 제품을 선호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너무 비싸니까 뭐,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그 정부에서 모든 사람들이 편하게 쓸 수 있는 스마트용 저가형 스마트폰을 뭐 개발하겠다 그래서 한 이십만 원짜리 스마트폰을 만들어서 보급형으로 뿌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나름대로 좋을 수는 있지만은 여러분들 입장에서 그래도 내가 여유가 있으면 S사나 A사 걸 쓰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투자도 결국에는 이런 공공기관의 투자라는 거는 명백한 한계가 있어요. 그 뭔가 제가 지금 이게 대놓고 말씀드리기 어려운 그런 어떤 그 애매모호한 그게 있는데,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진짜로 빨리 성장을 해서 진짜 제대로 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스타트업으로서의 어떤 모습을 갖추고 싶다 그러면 사실은 공공기관의 어떤 이런 투자 연계 혜택보다는 진짜 제대로 된 그냥 아이알을 해서 제대로 투자를 좀 큰 메이저급 브이씨나 에이씨한테 받는 게 좋은데요. 다만 이제 그, 그런 게 있죠. 그러니까 지금 요새 너무 경기가 안 좋고 또 이렇게 투자를 받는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또 아니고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좀 요런 좀 힘든 시기에는 또 투자 시장도 많이 얼어붙어 있으니까 이런 투자 연계 혜택들을 잘 이용하시는 것도 기업의 어떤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 성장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딱히 뭐 이렇게 뭐 색안경을 끼고 보실 건 없고요. 결국에는 어디에서 자금을 받던 그 기업을 어떻게 성장시키느냐는 그 대표님 여러분의 역량과 노력이기 때문에 뭐 굳이 그 소스에 대해서 이렇게 막 따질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다만 이제 계약서나 이런 거를 볼 때 이제 좀 독소 조항이 없나 그런 것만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한번 내용들 보겠습니다. 중앙부처 지자체 공공기관 쪽 이제 내용인데요. 자, 일단 첫 번째, 어, 엘캠프 재팬 일기 모집이라 그래서 부산에서 일본 현지 accelerating의 참가 경비를 지원하는 그런 이제 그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되죠? 그 캠프, 뭐 창업 캠프 같은 건데 그런 거를 이제 좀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accelerator 프로그램을. 혹시라도 일본 쪽 시장을 노리는 분들은 이런 데 한번 들어가 보시면 판로 확보 측면에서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입주 공간 나와 있네요. 마포 비즈니스 센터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고요. 독립형이고 그 개별 사무실이고 유료입니다. 자, 세종 Seed to Start 투자 프로그램, 아까 말씀드린 그 투자 연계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이거 참여를 뭐 한다 그래서 뭐 어마어마한 혜택이 생기진 않지만 어, 어쨌든 자금 조달, 장기적인, 중장기적인 자금 조달 차원에서 투자도 하나의 방법으로 생각하고 있다고 한다면 한번 좀 이런 거 관심 가지면서 인연을 만들어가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관악 에스밸리 스타트업 scale-up 사업이라는 게 이제 나와 있는데요. 삼 개 기업을 뽑아서 총 일억 원, 그러니까 일 개 기업당 일억 원이 아니고 세 개 기업 다 합쳐서 일억 원을 차등 지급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어, 이것도 자금 조달에 도움이 될 테니까 관악 쪽에 계시는 분들 한번 지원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인천 테크노파크에서 일 인 창조기업 지원센터 입주자 모집하고 있습니다. 개방형 공간이고요. 인천시 미추홀구에 있습니다. 유료인데 그렇게 비싸진 않아서 뭐 금액이 부담스러워서 못 들어갈 정도는 아니니까 인천 쪽에서 창업하시는 분들, 관심 있는 분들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경기 스타트업 전략적 투자 엠앤에이 매칭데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것도 투자 연계 프로그램을 보시면 되겠고요. 뭐 그냥 그 시야를 넓힌다는 관점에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특별히 뭐 이렇게 금전적인 지원이 있는 건 아닙니다. 서울경제진흥원에서 Try Everything 현장 meetup이라 그래서 투자사 및 스타트업 참가 프로그램, 뭐 이것도 투자 연계의 그 연장선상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부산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초기 창업 패키지의 일환으로 비스타트 오피스 아워라 그래서 매칭 투자 컨설팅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투자 연계 프로그램들. 자, 그 다음에 사단법인 한국핀테크지원센터에서 D testbed 하반기 참여자 모집하고 있는데요. 어, 보통 이제 그 에이아이 쪽이나 빅데이터 쪽 관리하시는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dataset 확보하고 그 다음에 그 분석 솔루션 그 확보하는 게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가는 일이거든요. 그거를 이제 지원해 준다는 프로그램이라서 혹시라도 이런 쪽 관련된 뭐 어느 분야건 뭔가 데이터 가지고 뭔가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데 참여하시면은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노워크 센터에서 어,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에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인데 뭐 싸진 않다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자, 창업진흥원에서 스위치 이공이삼 해외 전시회 참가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싱가포르에 있는 전시회인데요. 어, 참가 지원이라고 해서 부스나 이런 거 이제 지원해 주는 걸로 나와 있고 아마 코리아 세션이 따로 열릴 거예요. 그리고 거기 가는 뭐 항공값이나 이런 그 교통비는 이제 호텔 이런 거는 어, 그 자비로 해당해야 되니 해결해야 되니까 그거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벤처기업 육성 촉진지구 지원 사업이라는 게 나와 있는데요. 주식회사 오픈놀이라고 하는 데서 하고 있고 이것도 뭐 정부 지원 사업 받아서 하는 거죠. 지식재산권 출원, 벤처 인정, 벤처 인증, 예, 인정 말고 인증, 시장조사 홍보 등 다양한 방면에서 어, 바우처 형태로 이제 자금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통해서 하면은, 어, 벤처 인증을 받거나 아니면은 그 이거 인증인데, 아유, 글씨가 참. 인증인데 뭐 어쨌든 인증을 받거나 시장조사나 홍보 같은 데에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광명 업사이클 아트센터에서 가상 오피스 모집하고 있습니다. 가상 비상주 오피스 주는 거죠. 어, 그 그냥 입주 공간은 없지만은 그 뭐냐 주소지만 줄 수 있는 그런 건데 경기도 광명시로 주소지 나갈 거고요. 무료입니다. 뭐 나름대로 비상주 오피스 쓰시는 분들 이런 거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고양 아이알데이 창업기업 예비 창업자 모집 나와 있는데요. 이제 멘토링하고 홍보 지원해주고 이제 포상도 있다. 뭐 부상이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수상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자, 벤처스페이스에서 입주 희망기업 모집 계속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고요. 어, 역시 비쌉니다. 자, 경기 스타트업 플랫폼 스타트업 투자 연계 지원 프로그램 모집하고 있습니다. 아이알 멘토링 후속 투자 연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한솔 피엔에스 아이티 부문에서 서울 스타트업 오픈 이노베이션. 오픈 이노베이션은 뭐 그때도 한번 얘기했듯이, 어, 대기업, 이제 총 큰 기업에서 이제 스타트업들과 협업하려고 하는 기회를 만들려고 한다는 거 말씀드렸죠. 사업화 지원 자금으로 최대 일천만 원까지 지원한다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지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대전대학교에서 이노폴리스 캠퍼스 지원사업 예비 초기 창업자 모집 공고 나와 있는데요. 어, 요거 사업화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 교육하고 컨설팅만 지원하고 있으니까 뭐 그냥 어, 예비 창업 단계에서 한번 좀 공부를 좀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참여해 보시면 뭐 어떨까 하는데요. 뭐 안에 퀄, 퀄리티가 어떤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자, 민간인 오픈 이노베이션 나와 있죠. 수요기업 모집 공고 로우 파트너스로 나와 있는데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자, 요거 좀 재미있는 거 하나 나와 있는데요. 그 요새 좀 이상기후 관련해서 좀 있죠. 카본 아이디어 챌린지라고 해서 탄소 복합 소재 활용한 드론 제작 관련해서 어, 공모전이 열려 있는데요. 시제품 제작으로 사백만 원 이내에 그 어떤 지원 자금이 주어지고요. 나중에 이제 최종적으로 이 결선에서 입상을 하면은 경품을 준다고 합니다. 거의 일천만 원 상당의 경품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뭐 그 일천만 원 한 명한테 몰아주는 건 아니지만 뭐 잘 모르겠어요. 뭐 아이패드 이런 거 주지 않을까요? 뭐 잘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시모집이면은 충북대학교 과학벨트 창업성장 지원사업 예비창업자 모집 나와 있고요. 사업화 지원자금 최대 일천만 원까지 지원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페이지 넘어가 보시면은 서초구 방배동 일 인 창조기업 지원센터에서 입주기업 모집하고 있는데 일 인실에서 삼 인실 독립형이고 유료입니다. <clears throat> 청년 창업 경진대회 스디콘 참가기업 모집 나와 있는데요. 이게 스타트업 디지털 콘테스트인가 뭐 그럴 거예요. 아마 제가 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최대 천오백만 원, 대상이 천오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고 그 밑에 짜잘하게 또 많으니까 요것도 한번 인천 소재인 분들 참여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북 콘텐츠 기업 지원센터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는데요. 전라북도 전주시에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에이아이 양재 허브에서 이 차 신규 기업 모집 나와 있는데요. 어, 서울대학교 산학협력단이라고 되어 있는데 정확하게는 에이아이 양재 허브가 서울대학교 거는 아니고, 어, 뭐 어쨌든 뭐 연계는 돼 있어요. 그래서 요쪽에 이제 지금 그 가시, 가, 계시는 그 원장님이 그 서울대 교수님 맞고요. 어, 저는 어쩌다 한번 그때 평가를 한두 번 갔었는데 그렇게 자주 가진 않습니다. 뭐 그런 곳이고요. 서초구에 위치해 있는데 저는 여기 개인적으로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 게 유료라고 적었지만은 여기 유료의 레벨이 다른 데랑 되게 달라요. 거의 뭐 이걸 유료라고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 위치나 아니면은 그 공간이나 이런 퀄리티 대비해가지고 거의 뭐 무료나 다름없는 금액, 뭐 사실 뭐 사업하려면 이 정도는 내줘야 되지 않을까 정도의 그런 금액만 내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저는 입주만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여기 경쟁률 장난 아닙니다. 십 대를 넘어가요. 그래서 어쨌든 관심 있는 분들, 에이아이 쪽 하시는 분들 한번 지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연구개발특구 혁신기업 스케일업 아이알 경진대회 참가기업 나와 있습니다. 제가 특기사항에 여기 뭐 특별히 뭐 안 적어놓은 게 경진대회라서 그냥 가서 그냥 멘토링 컨설팅 받고 교육받고 그냥 그 경진대회 하는 것 같아요. 뭐 특별한 부상이나 혜택 같은 건, 어, 딱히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아이알, 피알 영상 제작 및 디지털 마케팅 지원사업 참여 기업인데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제작해주는 프로그램인데 이런 거 의외로 쓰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한양 스타트업 아카데미 교육생 모집하고 있습니다. 한양대가 그래도 창업 쪽 관련해서는 굉장히 시스템 잘 짜여 있고 교육 프로그램도 좀 알찬 편이에요. 그쪽 부근 계시는 분들 한번 지원해 보시고 공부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성남시 청소년재단에서 청년 예비 창업팀 모집하고 있습니다. 창업지원금 이백만 원 지원하고요. 창업공간 주고 있으니까 간단하게 예비 창업을 성남시에서 하실 분들은 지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단법인 여성기업 종합지원센터에서 입주기업 모집 나와 있는데요. 독립형 공간이고 유료, 그리고 플러스 알파는 여기 조금 지원자금 조금 주는 모양이에요. 경기도 수원, 수원시에 위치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천안 문화도시 문화창업에서 유통 플랫폼 참여자 모집하고 있는데요. 뭐 가보면은 교육이나 컨설팅 관련해서 몇 가지 지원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얘기한 이 재단법인 여성기업 종합지원센터에서 이 코워킹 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독립형은 아니고 개방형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아 창업 엑스포 전시 참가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어, 부스, 장치, 홍보 요런 거 이제 테크노파크에서 지원한다고 하는데 보통 이런 경우에 자기네 세션을 따로 만들어서 그 안에 이렇게 그 집어넣어서 이렇게 이제 부스 세팅하게 하죠. 어, 물론 이제 그 이동하는 뭐 교통비나 여비는 여러분이 책임지셔야 됩니다. 숙박비 같은 것도요. 자, 수성구 중장년 기술창업센터에서 창업교육 참가자 모집하고 있습니다. 대구광역시 수성구청인데요. 어, 독립형 공간을 이 창업교육 선정된 사람들을 대상으로 선발을 해서 무료로 제공을 합니다. 나름대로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니까 대구 쪽에서 창업하시는 분들 이렇게 지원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중장년 분들은 개인 사무실 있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 인하대학교 창업지원단에서 아이엔 디지털 판로 개척 프로그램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뭐 컨설팅은 뭐 모르겠어요. 판로 개척 쪽은 사실 저도 좀 너무 어려워가지고 <clears throat> 저는 그쪽 관련 컨설팅 못 해드리거든요. 근데 또 이쪽 전문인 사람들은 진짜 이, 이쪽에 이 또 그 뭐냐 전문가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컨설팅하면 또 새로운 뭔가도 좀 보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관련해서 뭐 상세 페이지나 아니면 뭐 대문이나 이런 디자인도 제작해주는 프로 지원도 해준다 그러니까 이게 뭐 꼭 교육만 있는 건 아니라서 한번 지원해 보실만 하겠습니다. 근데 기간이 얼마 안 남았죠. 자, 그 다음에 천안 문화도시 문화창업 크라우드 펀딩 참여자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관련돼서 뭐 상담이나 이런 거 지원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 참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도봉구 덕성여자대학교에서 캠퍼스타운 사업으로 창업 아이디어 경진대회 나와 있습니다. 창업 아이디어니까 그렇게 막 무슨 뭐 대단한 무슨 뭐 팀을 구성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나름대로 좋은 아이디어면 좋을 것 같고요. 상금 최대 삼백만 원까지 되고 그 밑에도 이제 단계별로 좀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지원해 보시기 바라고요. 안양전자부품 소공인 특화지원센터에서 지원사업 나와 있는데요. 사업화 지원금으로 최대 오백만 원, 분야별 상이라 그랬는데 소공인 특화지원센터라 그래서 이제 분야도 되게 여러 가지 분야가 있거든요. 그 사업 분야 따라 가지고 지원하는 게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번 관심 있는 분들, 안양 쪽 전자부품 쪽 계시는 분들, 소공인 분들은 한번 들어가 보셔서 확인해 보시면은 어, 오백만 원까지 뭐, 어, 작은 거 한 삼백만 원 이렇게 지원받을 수 있으니까, 어, 주변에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동네 크라우드 펀딩 지원 사업 소상공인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요거 뭐 그냥 크라우드 펀딩 관련된 지원해준다는 거니까 관심 있는 분들 한번 들어가 보시면, 어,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특이사항 없이 이렇게 말을 안 써놓는 거는 뭐 그렇게 눈으로 보이는 혜택은 없다. 근데 혼자서 맨땅에 헤딩하는 것보단 나니까 한번 가보시면 어떨까, 뭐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국기술교육대학교 과학벨트 창업선장 지원사업에서 예비창업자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사업화 지원금으로 최대 이천만 원까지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천안문화도시 문화창업 지식재산권 오늘 계속 나오고 있죠. 이번엔 지재권 분야에서 참여자 모집하는데 요거는 출원 지원해준대요. 최대 이백만 원까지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자, 중원게임즈에서 일 인 창조기업 지원센터 입주기업 나와 있는데요. 서울 마포구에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자, 해양수산 창업 콘테스트 참가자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총 상금 삼천오백만 원에 어마어마한 그 상금이 걸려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 참여해 보시기 바라고요. 참고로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얘랑 똑같은 거예요. 왜 똑같은 걸 두 개나 올려서 더 돌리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 두 개 같은 거니까 굳이 두 개 다 살펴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제 민간기관, 교육기관 넘어갔는데요. 디캠프 디데이에서, 어, 디데이 뭐 스타트업 모집 뭐 이런 거 있어요. 재단법인 은행권 청년 창업재단인데요. 뭐 이게 무슨 뭐 대단한 무슨 행사라기보다는 일단 디캠프 자체가 워낙 좀 은행권에서 되게 큰 그런 이제 기관이라서 이런 데 인연 맺어주는 거 한번 가서 경험해보는 거 되게 좋다고 볼 수 있고, 어차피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민간이나 교육 쪽에서는 그렇게 크게 뭐 볼 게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그냥 모임이나 행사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안 그러면 하나도 얘기할 필요가 없어서. 포항 팁스타운 포스코 인터내셔널에서 글로벌 진출 상담회 참가기업 모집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이제 진출을 하려고 하는, 글로벌 시장 진출하려고 하는 분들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뭐 좋은 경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노하우와 퓨처플레이가 합쳐서 스타트업 투자 연계 프로그램을 런칭했습니다. 투자 연계예요, 말 그대로. 뭐 들어오면 다 투자해 주는 데가 아니고 와서 우리랑 소통하다가 좋은 거 있으면 우리가 투자를 할 수도 있다, 이런 거니까 솔직히 여러분 여기 가서 제발 투자해 주세요 이럴 필요도 없고 그냥 경험하러 가는 거예요. 여러분 회사도 알리고 또 저쪽의 상황이 어떤지도 보고. 그러니까 여러분 원래 이 우리가 맨날 면접이다 그러면 그 회사에서 나를 면접하는 거로 생각하지만 사실 내가 회사를 면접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것도 그 투자 연계다 그러면 무조건 가서 투자를 하는 게 아니고 가서 얘기하면서 상대방, 아, 이 투자사는 어떤 투자사고 여기 심사역은 어떻구나, 이것도 여러분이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험을 쌓기 위해서 간다라고 보시면은 어, 정말 좋은 사업이 좋게 발전이 되면 투자는 자연스럽게 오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각 잡고 갈 필요는 없어요. 마찬가지로 더벤처스라고 하는 스타트업 투자 연계 프로그램, 그 다음에 스마일게이트 인베스트먼트랑 또 하는 투자 연계 프로그램도 계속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엔틀러 코리아 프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pre-seed 최대 일 점 오억 원까지 검토해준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것도 뭐 그냥 냉정하게 얘기하면 <clears throat> 여기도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기업 발굴을 이런 식으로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 가서 좋은 성과 나오고 또 좋은 또 지원 프로그램 받아서 또 인연을 맺어가면 최대 일 점 오억 원까지 이제 시드 투자를 받을 수가 있는 거고, pre-seed를 뭐 못 받게 돼도 경험은 남으니까 그런 거고요. 뭐 투자사 입장에서도 뭐 사실 여러분한테 뭐 이렇게 뭐, 뭐 상대적인 우위에 있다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그냥 뭐 여러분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한 거죠, 사실은. 그래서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혜택이 있습니다. 한국전자정보통신산업진흥원에서 어, 아이오테크 제품 고도화 제작 지원 사업입니다. 제품 고도화 최대 천만 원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에스비에스 문화재단 한국투자액셀러레이터에서 어, 미디어 콘텐츠 스타트업 콘테스트 진행합니다. 이거 어빠방이요. 상금이 최대 오천만 원까지 있습니다. 요거는 한번 그 <clears throat> 관심을 좀 가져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국투자액셀러레이터에서 드림 챌린저 바른동행 사 기 모집 나와 있는데요. 투자금 최대 삼억 원까지 보고 있고 투자된 기업한테는 입주 공간도 무상으로 제공을 하겠다, 이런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함께 일하는 재단에서, 어, 재단 오픈 멘토링 프로그램 참여자 모집하고 있습니다. 어, 함재 자체가 원래 이런 제가 아는 사회적 기업 중에서는 가장 합리적인 공간이에요. 그래서 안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괜찮기 때문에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네모 잘못 쳤는데 이거 원래 안 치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얘기할게요. 한국중소기업발전협회에서 멘토링 데이 신청 모집하고 있습니다. 컴퍼니엑스에서 아이피 프로그램 참여기업 모집하고 있는데요. 뭐 그냥 참여하셔서 어, 관련해서 조금 지원 받으시면은 뭐 어떨까 싶습니다. 뭐 강추는 아니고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현대제철 커피박 활용 재자원화 공모 사업이 있습니다. 커피박 제공하고 나중에 필요하면 협력도 검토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어, 이거 제가 지난주에 한번 얘기했기 때문에 뭐 요 정도만 얘기하고 넘어갈게요. 어쨌든 뭐 커피박을 이용한 창업 아이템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런 데 한번 들어가 보는 것도 좋을 텐데 딱 거기 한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벤처리움이라고 하는 데에서 입주기업 모집하고 있습니다. 아유, 이거 뭐 이렇게 잘못 들어갔나?
예, 벤처리움이라고 하는 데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들어가 있는데요. 어, 강남구 삼성동이고 독립형이고 무상입니다. 관리비가 있지만은 강남구 삼성동에 독립형 공간 얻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전 꿈도 못 꾸는데, 어, 요쪽, 요거 조금 이게 한국 통신사업자라서 아이티 쪽만 되는데 관심 있는 분들 한번 더 지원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거 제가 네모로 안 쳤는데요. 보는 김에 얘기해 드릴게요. 어, 라이나 오십 플러스 어워즈 창의혁신 부분 스타트업 예비 창업자 모집 공고 나와 있는데요. 이거 굉장히 돈도 많이 주고 괜찮은 지원 사업입니다. 한번, 어, 사회적 기업 쪽으로 하시는 분들 여기 한번 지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MNL 소식입니다. 어저께 참여하신 분들 있었을지 모르겠지만은 라이브 스트리밍이 있었습니다. 이거 있었던 거예요. 실제로 했었던 거고, 어, 스타트업 playbook 생존을 넘어선 성장이란 주제로 고객가치 실현을 위한 시장 분석이라는 주제로 파트 원, 파트 투로 나눴습니다. 어제 이제 라이브 스트리밍 이 두 개가 다 모든 분들에게 공개가 됐었고, 오늘 아침 새벽까지 공개가 됐다가 이제 그 스트리밍 영상은 지워졌고요. 제가 그거를 조금 앞뒤에 좀 이렇게 그 짜잘한 부분들, 그러니까 좀 말 안 나오는 부분도 그런 것만 조금 잘라내고 편집을 해서 파트 원 쪽 부분에선 고객가치 실현에 대한 걸 조금 집중적으로 해서 창업의 지혜로 오늘 오픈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어, 파트 투는 이제 시장에 대한 이해, 시장에 대한 분석을 사례 연구 중심으로 풀어서 상품 특강으로 런칭을 해서, 어, 따로 이제 그 유료 강좌로 돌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참여해 보시고요. 앞으로 제가 사실 계속 바빠지고 있어요. 또 바빠지고 있어서 언제까지 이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여건 되는 한 좀 이렇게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항상 마지막은 그렇듯이 MNL 스타트업 원스톱 클리닉 계속 진행되고 있다. 아무도 쓰고 있진 않지만 뭐 그래도 항상, 어, 끊이지 않게 홍보는 하고 있으니 혹시라도 본인의 사업이나 나아갈 바에 대해서 고민이 되시는 분들, 뭔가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언제든 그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오셔서, 어, 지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뭐 장마철은 끝났다고 하고요. 뭐 태풍이 또 오고 있다고 하는데 그 전에 일단 날씨가 너무 저, 더워져가지고 사실 좀 어떻게 버틸지 좀 고민이 되기도 하네요. 뭐 월요일에 온도가 사십 도까지 올라간다는 얘기도 있는데, 어, 어쨌든 모두들 이 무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요. 이번 한 주도 평안하고 무난하고 행복한 한 주 보내시면서 창업 활동도 잘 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기원하겠습니다가 맞나요? 뭐 어쨌든 간에 예. 어, 여러분의 성공을 간절히 바라며, 어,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채널 MNL의 밸류 크리에이터 김장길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